하늘궁 일요대담 이백육십이 회. 구독과 좋아요, 공유하면 재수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악한 일은 반드시 없어야 되지만 좋은 일은 없는 것이 있는 것보다 낫다. 좋은 일이 있으면 거기에 시비 거는 사람이 나온다. 어디선가 그런 게 나온다. 가만히 있는 것이 더 좋다. 남이 잘 되는 것을 못 보는 사람들이 많다. 그것은 정말 안 좋은 행동이다. 이스라엘 땅은 농사를 할 수 없는 척박한 땅이다. 근데 아시아, 유럽 상인들이 지나가는 길목이 이스라엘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래서 상술이 발달해서 세계 경제를 휘두르고 있다. 한반도는 땅이 좋아서 먹을 것이 풍부했다. 그래서 양반과 상놈을 나누고 배짱이처럼 놀기만 했다. 주변국은 전부 발전하고 있었지만 한민족은 쇄국 정책으로 더 숨기만 했다. 이것이 한민족이 잘못한 점이다. 허경영 에너지를 의심하는 자들은 사진이나 이름을 우유에 붙여봐라. 우유가 썩지를 않는다. 나중에 에너지를 알아보면 전 세계인들이 순식간에 알아본다. 카톨릭은 처음에 보석부, 면벌부를 팔아먹었다. 나중에 기독교가 되면서 면죄부까지 팔았다. 이런 것은 효력이 없다. 그러나 허경영은 축복, 명패, 천사 등 눈으로 전부 보여줄 수 있다. 허경영은 이름과 얼굴 자체가 고유하다. 전부 돈이다. 에너지가 무한으로 나온다. 대천사도 무한대로 가지고 있다. 우리는 이제 노후 준비가 아니라 사후 준비를 해야 한다. 하늘궁에 와서 축복받고 백궁 명패하면 연명치료가 필요 없다. 존엄하고 죽고 존엄하고 살 수 있다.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은 전부 가상 공간에 존재하는 것이다. 가상은 카피다. 실상은 이데아다. 지구는 카피이자 가상이다. 지구는 인간들을 교육하려고 있는 것이다. 일체의 심조 모든 것은 마음에 있는 것이다. 인간이 기절하면 아무것도 모르듯이 마음에서 빼면 전부 없는 것과 같다. 만법이나 만물은 무상하다. 만들어낸 지식과 마음일 뿐이다. 미래에는 영혼 이전이 되어서 한 사람이 몇백 년, 몇천 년을 살 수 있다. 뛰어난 예술가들이 오래 살아있으면 그 문화가 급격하게 발전된다. 이런 사회가 미래에 나타난다. 귀신들은 자기가 해코지할 사람을 찾아서 간다. 아직 귀신들이 많이 있다. 원한을 품은 장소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다. 기가 허하고 약한 사람에게 귀신이 빙의하기 쉽다.
나중에 허경영이 대통령이 될 때 지지율은 상상도 못할 것이다. 어마무시하다. 허경영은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 결혼하면 삼억 원 등을 준다. 나쁜 마음을 먹으면 신속한 노화가 일어난다. 그리고 피가 썩어버린다. 암에 걸릴 수 있다. 나쁜 마음을 흘려보내라. 남을 미워하지 마라. 아무리 안티가 있더라도 신경 쓰지 마라. 허경영이 모든 진실을 알려주지 않는 것은 선별을 해야 되기 때문이다. 모든 능력을 보여주면 아직 업장이 끝나지 않은 사람까지도 오게 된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